근데 지금 대기하면 6시 대기면 거의 11시쯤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시간 보면 11시, 12시. 오늘 끝나야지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지금 대기 시작하면? 대충 그럴 것 같은데. 잠깐만, 지금 5시 44분인데 이거? 투기장 상자 먹고 갈까요? 6시 열리지 않나? 구루바시 투기장 6시 아니에요? 6시 내 기억에 6시 맞는 것 같아. 이거 옆에서 랩터 잡다가 한 6시쯤에 한번 가보고 사람들 있으면 한 6시 5분쯤에 다시 와야겠다. 투기장에서 가방 열어야지. 다 채워버리자. 시간을 맞춰서 들어갈게요. 지금 아직 58분이고 2분 남았다. 거의 다 되네, 시간은 대충. 이제 들어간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. 아무도 안 오나? 나 혼자 먹어봐야겠다 그냥. 딱 대기해보자. 정 가운데 있어보자 그냥. 완전 초보 추천 좀 해주세요. 법사흑마 두루 중에서. 아이고, 우리 이쁜 57레벨 씨붕엘. 님 배붕 아닙니까? 57레벨 배붕 아닙니까 이거? 너무하시네. <laughs> 야, 57레벨 여기 와있어. 아, 자기는 안 간다는 소리죠. 아, 그렇다면 어쩔 수 없구만. 얼라이언스와 싸움을 할 수밖에 없겠어. 붕붕. 아이디가 근데 이상한데? 아이디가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이거? 상자는 한 개입니다. 상자 위치가 어디지? 야, 탈 것도 있어. <laughs> 혹시 저 초대 좀 해주실 분 있나요? 아무나? 야, 쟤랑 안 되길 것 같아. 안 돼. 야, 탈 거 타고 있어 지금. 아무나 지금 혹시 초대 가능한 분 없어요? 감사합니다. 가자, 딴 데로. 제발 가, 사라져. 야, 안 사라지는데 이 사람? <laughs> 아니, 안 됩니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안 돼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안 돼. 안 돼. <laughs> 안 돼! 안 돼. 그냥 못 준다. 그냥 못 준다. 그냥 못 준다. 야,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 그냥 못 준다, 그냥은. 그냥은 못 준다. 그냥 못 준다. 야, 그냥 못 줍니다, 이거. 아우, 씨, 쉣. 야. 아, 패배했습니다. <laughs> 아, 예, 안 바뀌네요. 예, 지루하세요. <laughs> 아, 야, 참, 57이면 거의 랭커 아니야, 저거? 야, 2등이었네. 2등이었어. 얼라이언스 2등이었어요. 와, 씨. 야, 이거 뭐 먹지 말라는 소리 아니야, 이거? 얼라이언스 2등이었어, 전체 레벨. 1등은 이런 것도 안 해. 렙업에 지금 초집중. 2등은 포기했나? 이거 먹고 있네요.